지금 시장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리플 걱정을 하는 겁니다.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뭐하러 잘하고 있는 놈을 걱정을 합니까? 자, 조정 없는 상승은 절대로 없습니다. 제가 일 차 목표가라고 말씀드렸던 십일 달러, 우리 돈으로 만 오천 원이 넘는 가격이 올 때까지 저도 제가 갖고 있는 XRP 절대 팔지 않을 거고요. 지지 저항 관점에서 잠깐 살펴보자면 이렇게 지금 한 달이 넘게 횡보하면서 이 구간에 매물대를 쌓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받아줄 구간이 명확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삼천 원 아래까지 가격까지 기회를 더 줄지 안 줄지 여기에 대한 의문은 좀 있습니다만, 만약에 저는 여기서 삼천 원이라는 가격 밑으로 내려서 기회를 준다? 그러면 진짜 지금도 많이 갖고 있지만 더 공격적인 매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더 떨어질까봐 두려워할 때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XRP 지금 선물 미결제 약정도 일월 십오일 고점 이후로 거의 이렇게 사십 퍼센트나 빠진 모습입니다. 선물 롱 포지션 청산이 그만큼 많이 일어나서 가벼워졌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여전히 고래들은 엑스알피에 대한 축적을 멈추지 않고 있고, 리플을 이제 백만 개에서 천만 개 정도 보유한 지갑들은 여전히 꾸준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리까리하이 잘 모르겠다. 그러면 고래들이 움직이는 걸 따라만 가도 손해는 절대로 볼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점점 가속화가 되는 모양인데요. 자, 이월 십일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이제 화요일이나 수요일쯤부터 상호 관세를 발표하고 거의 즉각적으로 발효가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지금 중국도 구글에 대한 반독점법 위반 혐의를 조사한다고 해서 표면적으로는 이게 험악하게 돌아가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 crypto 투자자들이 크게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차트는 오히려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관세 전쟁의 핵심은 중국 대 미국의 무역 패권 다툼의 기선제압입니다. 이미 중국은 이십 퍼센트 관세를 칠 년 동안이나 지불하고 있기도 하고, 전체 수입품 중에 미국산 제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지난 일 기 트럼프 때 한방 이게 시기 얻어맞아가지고 내성을 지금 다 키워놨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도 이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국이 이제 뭐 했습니까? 희토류에 대한 수출 금지 카드를 꺼내들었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오히려 지금은 트럼프가 더 빠른 합의를 원하는 모양새고 중국은 조금 더 신중한 스탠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상당히 중요한 경제 일정들이 빡빡하게 차 있습니다. 일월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우리 시간으로 이제 십이일, 십삼일 밤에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요. 이게 만약에 예상치에 부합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높게 나온다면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가장 큰 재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안 그래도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가 지금 브레이크가 딱 걸렸는데, 인플레이션 상승이 분명해지는 데이터가 나온다. 그러면 더더욱 연내 금리 인하 횟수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시장 침체의 신호탄이 될 수도 있는 중요한 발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lockup이 풀리는 알트코인들도 꽤 많거든요. 특히 이제 샌드박스, 베라체인, 에이셔 요거 갖고 계신 분들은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는 채굴량 대비해서 거의 세 배가 넘는 매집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우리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이 약간 비리비리하게 계속 욕을 처먹고 있는데 이더리움 숏 포지션이 요번 하락으로 역대급으로 이렇게 쌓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숏 포지션이 많이 쌓이면 이거를 청산시키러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요. 지금부터 어쩌면 우리가 crypto 시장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서 이더리움이 처음 판매됐던 가격 영 점 삼 달러, 단돈 사백 원에 이더리움을 살 수 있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리고 솔라나를 영 점 이 달러, 삼백 원에 가질 수 있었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자, 제가 감히 장담하건대 십 년 뒤 우리 블록체인은 모두 다 사라질 것입니다. 제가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강하게 좀 말씀드린 것이지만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과 완전히 동일한 문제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블록체인이 기존 시스템보다 나은 점은 무엇일까요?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일 날 작성한 글을 보면 잘 나와 있거든요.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가 없는 새로운 전자현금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있죠. 신뢰할 주체가 없더라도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무신뢰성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되고 분산화된 시스템으로 분산된 검증자, 이걸 이제 우리는 노드라고 부릅니다. 이런 노드들이 서로를 감시하고 경제 원리에 따라 시스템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신뢰해야 하는 중앙의 주체를 여러 노드들을 통해 분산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거래 내역이 기록되는 장부를 각 노드마다 하나씩 작성을 하고 실시간으로 이 장부들이 일치하는지 위조 변조가 없는지를 확인을 해서 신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블록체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비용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만큼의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너무 많은 비용이 든다는 거죠. 여태까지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덜 탈중앙화를 시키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의 속도, 우리가 이제 티피에스라고 하죠. 초당 몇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가.
이런 확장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블록체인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인 탈중앙화의 희생이 따르고, 이것은 곧 블록체인의 유일한 존재 이유인 무신뢰성에 대한 희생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런데 탈중앙화, 속도, 그 무엇도 희생하지 않으면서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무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지케이피라고 불리는 영지식 증명이 그 해답입니다. 자, 이 영지식 증명이라는 게 그렇게 뭐 특별하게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암호학 분야에 있어서는 아주 오래된 이론으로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사용된 개념이거든요. 어떤 상태나 문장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할 때 그 문장의 참이나 거짓 여부를 제외한 다른 어떠한 것도 노출시키지 않고 그 정보의 유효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예를 들자면 누군가가 비밀번호를 안다는 사실을 증명할 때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또는 몇 글자인지 이런 비밀번호에 관련된 정보를 하나도 알리지 않고 그냥 비밀번호를 안다 라는 사실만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의 블로그에도 꽤 오래전부터 영지식 증명에 대한 심도 깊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고, 실제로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 중에서 지케이 롤업이라고 부르는 여러가지 체인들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 기술의 상용화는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양자 컴퓨팅처럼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곧 있으면 레이어 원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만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둘 다가 준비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탈릭도 알고 있고 대부분의 개발자들도 지금 잘 알고 있지만 숨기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이런 잘 돌아가고 있는 블록체인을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전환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비효율적인 작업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 증명 방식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지분 증명 방식 피오에스로의 전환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번 컨센서스를 변경하는 무리수를 두면서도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변경하려는 로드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통화를 제공하기 위한 방법이 공중전화에서 휴대전화로 바뀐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공중전화의 통화 품질을 아무리 개선하고 심지어 공중전화 부스에 에어컨과 히터를 설치한다 하더라도 휴대전화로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겠죠. 블록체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처럼 기술을 넘어서 신념적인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자산의 성격을 띠는 것들은 예외겠지만 이더리움과 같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영지식 증명이라는 더 나은 기술이 점점 더 상용화가 될수록 기존에 있던 블록체인을 아무리 개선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죠. 삼성전자에서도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고, crypto 업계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큰 브이씨 중에 하나인 해시드에서도 영지식 증명 섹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최고의 보안 기술업체 라온시큐어 김태진 전무는 지난달에 열린 개인정보 기술 포럼 세미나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강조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곧 한국은행과 시중은행들이 씨비디씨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여기서도 영지식 증명과 관련된 보안기술 테스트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에서는 영지식 증명기술 개발센터까지 설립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알앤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나 삼성, 엔비디아 등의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거의 모든 아이티 기업들의 대결이 장이 되고 있죠. 씨이에스에서도 우리나라 영지식 스타트업인 지크립토가 무려 이 년 연속으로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지케이 보팅이라는 서비스를 선보여서 수상을 했거든요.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한 투표 시스템을 만들어서 현재 투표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하는 기술입니다. 전 세계 아이티 신기술 공개회장인 씨이에스에서조차도 영지식 증명을 이용한 서비스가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 우리가 여기에 대한 가치 투자를 하기 최고로 적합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기준으로 리서치를 해봤거든요. 애초부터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설계가 돼서 나온 레이어 원 코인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앞으로 미래가 기대되는 코인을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부득이하게 아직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차트도 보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거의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량 가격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저점 매물대 근처에서 지금 거래량도 유의미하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이 최적의 매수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코인을 꾸준히 매수를 해서 모으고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해시드를 비롯해서 굵직굵직한 브이씨들의 초기 투자가 있었던 코인이고, 그리고 tokenomics도 보면 인사이더들의 물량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핸들링하기 어려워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 좋은 코인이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 제가 찾은 이 코인을 오늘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crypto 시장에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어서 셀시우스 사태, 그리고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파산까지 이 시장에서 최고로 큰 사건이라는 것들을 직접 제가 다 겪으면서 포기하려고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결국 스스로 일어났고 지금은 이제 크게 돈 걱정을 하지 않는 정도까지 성장을 했는데요. 혹시 예전에 저처럼 지금 많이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드리는 이 정보가 약소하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눌러주셨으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번으로 영지식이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영상 끄시면 종목 공유 못 받으세요. 자, 문자 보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살짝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 쓰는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신 휴대전화번호 뒷 네 자리 있죠. 예를 들어서 이일오육 문자 완료, 이렇게 글을 쓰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간혹 악의적인 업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최소한의 필터링을 하는 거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저는 이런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먼저 연락을 한다던가 금전 요구 같은 거를 일체 하지 않으니까 사칭에 각별한 주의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으로 우리 모두가 따뜻한 이천이십오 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